삼수망한 삼수생의 기숙학원 썰. 참고로 이번 편은 더러운 이야기니까 맛낭어 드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 눌렀다가 맛있는 부분만 먹고 돌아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삼수망한 삼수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썸붕도 나고 삼수도 망한 김에 기숙학원에서 있었던 골 때리는 썰을 풀어볼 거예요. 때는 무더운 여름날, 마침 생리도 터져서 굉장히 찝찝한 날이었어요. 그날도 어김없이 화장실을 갔는데 하필 사람이 개 많고 칸이 딱 두 칸이 남아 있었어요. 저는 맨 끝 칸을 좋아해서 맨 끝 칸으로 갔는데 변기 뚜껑은 닫혀 있고 휴지로 개 크게 X자 표시가 되어 있었어요. 이거는 열면 정말 떼겠구나 싶어서 남아있던 바로 옆 칸에 들어갔어요. 볼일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옆 칸에 청소 여사님께서 들어오셔서 변기를 열어보는 소리가 나는 것이었어요. 오엠지. 여사님은 그 엄청난 광경을 보고 물을 내리시는 것이었어요. 저는 여사님이 너무나도 존경스러웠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개큰 사건이 터졌어요. 물을 내리자마자 여사님은 계속 아이고 어떡해 를 시전하셨고 갑자기 물이 제 칸으로 침범을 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물이 투명색이 아니었어요.
그 똥물은 제 칸을 계속 침수시키기 시작했고 저는 벙쪄 있다가 제댐을 느껴버렸어요. 이미 제 칸이 삼분의 이 정도 침수되고 나서야 나갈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바로 일어나서 저의 짧은 다리 이슈로 바닥에 질질 끌리는 바지를 들어 올리고 까치발을 들어서 섰어요. 그리고 마치 한 마리의 학처럼 한 다리를 들어 올려서 변기물을 내리고 나니 저에게 남은 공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빨리 이곳을 나가야겠다 싶어서 제 칸의 문을 연 순간 다른 학생분 한 분과 여사님께서 저를 놀랍게 바라보고 계신 것이었어요. 너무너무 쪽팔렸어요. 저는 그 뒤로 똥 티에스디가 생겨버렸고 그 상황이 자꾸 떠올라서 너무너무 괴로운 나날을 보내야 했어요. 다음번에는 썸북 나서 나홀로 데이트한 브이로그를 끼려와 볼게요. 그리고 제게 있었던 억까썰들도 하나하나 풀어볼게요. 아, 그리고 혹시 제 정체를 눈치채신 제 지인분들은
모른 척 해주세요. 나 너무 부끄러워요.
그럼 안녕.